끊임없이 의심하며 진실의 빛을 따라가라. 코페르니쿠스가 모두가 믿었던 천동설에 의심의 씨앗을 뿌렸기에 비로소 지동설이라는 위대한 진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위대한 발견을 이룬 사람들은 모두 마음속에 왜라는 질문을 품고 삶을 깊이 탐구했기에 놀라운 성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인간 본연의 모습을 이해하고 따뜻한 관계를 맺다. 마키아벨리는 특유의 냉철하고 날카로운 시선으로 인간의 본성을 관찰하고 탐구했습니다. 인간은 마치 작은 새처럼 행동하기도 합니다. 눈앞의 작은 먹이에 정신이 팔려 머리 위에서 자신을 노리는 위험을 깨닫지 못하는 참새처럼 말입니다. 인간관계와 부에 대한 세네카의 지혜로운 조언. 수천 년 전에 세상을 살았던 세네카 역시 인간관계와 부에 대해 다음과 같은 깊은 울림을 주는 명언들을 남겼습니다. 말해야 할 때와 침묵해야 할 때를 아는 것은 정말 훌륭한 지혜입니다. 당신이 베푼 봉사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고 당신이 받았던 호의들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십시오.